너 왜 다 앉아 있는 거야?
아, 오늘 커튼콜 위크예요.
아, 그럼 다 앉아 있는 거야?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얄짤 없어요. 그냥 뭐, 뭐 저기 뭐 뭐요? 일어나세요, 여러분들. 다 일어나시고. 네. 어, 이거 감사합니다. 어, 나는 핸드백 올려놓으신 줄 알고. <laughs> 왜 여기다 핸드백 올려놓으신? 좋아요. 예, 여러분. 아, 오늘 커튼콜 위크여가지고 촬영을 하시는데 뭐 여러분들 좋아요. 뭐 여기까지는 허용해드릴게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못 본 척하세요, 여러분들. 못 본 척. 안전하게. 아, 좋아요.
어디가?
아이. 자, 뭐요? 아, 벌써 끝난 거예요? 아, 끝난 거냐고!
대답이나 크게 해라! 다 끝난 거 아니야!
더 원해!
사과! 더 원해!
가자!
마하고니 사랑은 치열하지만 공정하다네. 또 다른 밤이 오기 전에 문 열고 내 손잡아 모두 널 사랑할 준비가 됐어. 진과 위스키 소녀와 소년 마하고니 그 누구도 묻지 않아.
태풍도 눈은 피해가지. 커피를 마시며 낚싯대를 던져.
여기가 바로
마카로니 아니고
그물의 도시
마호가니 아니고
마하고니. 여기가 바로 마하고니, 마하고니, 그물의 도시 마하고니. 자, 누구야 오늘은?
좋다 갈매기.
누구야?
아, 저요래.
저요.
나 진짜 정해져 있는 줄 알았어.
진과 위스키 소녀와 소녀.
진과 위스키 소녀와 소녀 마하고니 시간은 끝없는 자유 도시의 중심 축복의 땅에서 새로운 밤이 오길 기다려. 마하고니. 호흡량이 좋네. 참지 말아라. 생각 따위 말라는 생각 없는 것들은 말. Cause I know myself. 나의 순간이 가장 위대하다. Tomorrow is another day. 속지마 참지마 그래봐야 마하고니야. 아무 날도 오지 않아. 생각해 행동해 힘들게 하는 모든 것을 참아선 안 돼. 내가 지금 생각 중인데 생각 따위 집어치우고 시키는 대로 하래. 그의 힘을 찢어버리고 생각을 해. 질문이 끝나도록 생각해. 내가 지금 생각 중인데 생각 따위 집어치우고 시키는 대로 하래. 그의 힘을 찢어버리고 생각을 해. 질문이 끝나도록
생각해 질서를 위해, 미래를 위해, 인류를 위해 그렇게 질서를 위해, 미래를 위해, 인류를 위해 그렇게.
사랑이 우주를, 사랑이 우리를 구하죠. 사랑으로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아름다운 사랑,
사랑으로 할 수 있어요.
이토록 아름다운 사랑,
사랑으로 할 수 있어요.
넓은 하늘을 날아올라. 사랑이 우리 구하죠.
와와와.
아름다운 사랑.
아유, 토요일 낮 공연만 아니었으면.
아니? 난 토요일 낮 공연도 좋아. 누나 짭. Let's go! 밴드 찍어요, 밴드. 밴드 찍어, 나 찍어.
키보드 최지혜!
마하고니 아니고 여기 마하고니 마하고니 마하고니. 전기 기타, 예. 요, 호균이는 나온 적이 없어. 호균이는 저 방에서 나온 적이 없어. Let's go!
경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오. 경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오. 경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오. 경태여 너의 기억 절대 잊지
말게라.
Six five three six five three six five three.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Six five three six five three six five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three. 다시 한 번 더요. 다시 다시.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여 아니야. 멈추지 마. 형제여 그렇게 멈추지 마. 형제여
Six, five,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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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x, five, three.
아, 앵콜이요? 네. 아, 참. 자, 여러분. 자, 일로 와봐요, 여러분. 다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자,
자, 십. 빨리 오세요.
네, 네.
어, 우리 밴드분들도 잠깐만요. 눈 맞자, 눈 맞자. 빨리 빨리 빨리. 눈 맞자. 종일반 하셔야 되는 그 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저기 좌우지간 우리 저기 키보드 어, 저기랑 저기 어, 욕빈이 저기 뭐야 드럼 저기 하시는 예 여러분 그 백통으로 찍어보세요. 저, 백통 있어요.
백통이 뭔데?
아무튼 있어. 자, 여러분 십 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 거기 거기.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일레븐. 좋아요. 자, 이제 다 내리세요, 이제.
자, 이제
아, 아, 나는 도저히 못했어. 아,
같이 놀자.
자, 오늘 진짜 잘 놀아야 돼. 오늘 진짜 잘 놀아야 돼. 낯설 수 있어요. 왜냐? 낯설 수 있어. 해봐. 오케이? 아, 놀아야 돼, 놀아야 돼. 아, 일단 놀아야 돼. 아, 뭐 하는 거야? 좋아요. 좋아요, 형. 형 좋아요.
너를 위한 답이 들어있을지 몰라. 무엇이 널 채울지라도 시작은 뭐든 괜찮아.
자, 이거 카메라 발로 안 차게 해주세요. 복잡한 건 필요 없어. 무거운 규칙 따윈 잊어. 싶은 것만 하는 거야. 그게 정답이니까. 다시 마하고니 좋아요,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모든 것이 정답이고 진리일지어다. 누가 뭐라 하든 상관없어. 주말 맘껏 자유롭게 살아.
밧줄을 끊고 출발해.
위하여.
거기 가면 모든
아, 놀아, 놀아, 놀아.
가자 마하고니로.
치료가 필요해.
가자 마하고니로.
치료가 필요해.
가자 마하고니로.
위하여.
가자 마하고니로.
치료가 필요해. 치료.
가자 마하고니로.
Thank you.
바로 돌아!
뛰어! 뛰어! 아니다! 뛰어야 돼! 뛰어! 뛰어! 이 친구는 어린 송아지 두 마리를 먹어치우고 자기 자식도 먹어버렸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오.
이 친구는 자기 자신을 먹고도 먹는 걸 채 끝내지 못했기에 아쉬워했지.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오.
매일 밤 너는 내 침대 속에 들어오지만 나의 사랑 노래 따윈 부르지 않지. 네 손끝이 내게 신세계를 보여주지만 새로운 세계에는 대가가 있는 걸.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자, 여러분. 아, 여러분, 약간 농담이죠? 괜찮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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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 오늘 밤 우리는 마하고니 최고의 공연을 보게 될 것입니다. We are live is high. 미래의 챔피언을 맞이할 시간 소개합니다. 온주완! 그리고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마하고니 최고의 챔피언.
이 친구는 자기 번 돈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모두 녀석에게 베풀고 행복이라면 멈추지
나도 당연히 내가 번 돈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모두 녀석에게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오.
매일 밤 그때는 누구보다 더 용감했어. 난 분명 오늘 내 편인 걸 알았지. 어렵죠? 알래스카 그때는 주먹을 크게 휘둘렀고. 아, 형. <laughs> 흥이 깨졌잖아.
멈추지 마.
마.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마지막인 거죠.
멈추지 마.
형제여, 젊은 너의 기억을 절대 잊지 마.
말게나.
어, three,
Six five six five six five.
three, 좋아,
행복이라면 멈추지 Six
좋아요. 나 뒤에서 지켜볼게요.
six five six five
Three, 제가 보자고 지금. 좋아. 이거밖에 안 돼요? 아, 이거 좋아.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상관없어.
형제여,
영원히 너희를 비추는 것
아니야.
일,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여, 어린 개인의 너를 절대 잊지 말게나.
Six five three six five six five
Three, three. 자, 손.
Six five three six five six five three six five three.
다 같이. 오케이. 여러분, 주말 잘 보내. 자, 이만 그대로 가죠. 오케이. 어, 형, 못 챙기고.